생사고락을 같이 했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하고 그때 진짜.
그렇습니다.
그러면 입각하라는 제의는 안 받으셨어요?
이미 십 년 전부터 저는 임명직은 하지 않겠다. 선출직만 하겠다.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얘기했고 이번에 우리 보좌관 실시간 하면서 한데 질문이 계속 올라온 거예요. 저한테 이제 법무부 장관 해라, 국무총리 해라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올라오고 그러니까 의원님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는데 어떠세요? 그래서 저는 임명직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거는 이재명 대표 시절에도 얘기를 하셨었어.
계속 얘기했고 이재명 대통령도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청문회가 싫어요.
근데 왜 임명직 안 하려는 거예요?
<laughs> 국민의 의원들한테 혼나는 게 싫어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 그 자리에 앉아서 거꾸로. 예, 그때는 무조건 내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 나는 그렇게 싫다.
예, 그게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음, 사람마다 각자 포지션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럴 수 있죠. 예.
저는 임명을 받고 이렇게 한 것보다는 내 자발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창의적 생산형 뭐 이런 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지. 아무도 안 시킨, 아무도 안 시킨 일.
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하니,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검증받기 싫은 거죠. 네, 그동안에 싸질러 놓은 것이 얼마나 많았으면 네, 임명직은 아예 못한다. 못한다는 것을 안 한다로 포장하는 거죠. 얼마나 싸질러 놓은 것이 많았으면 그 임명직을 안 한다고 합니까? 예. 말로는 뭐 국민의힘의 뭐 국민의힘 그런 따위 놈들에게 어, 혼나는 게 싫다라고 이야기합니다만, 예, 여러분 청문회 나오게 되면 청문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그 보고서 양이 어마어마해요. 다 털립니다, 정말. 예. 한 이 정도 두께 되는 청문 보고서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드러내기 싫은 거죠. 예. 그러니까 선출직만 하겠다는 건데 글쎄요. 다음 선출직에 나왔을 때의 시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